안녕하세요. 이제 곧 보시게 될 리볼버에서 그 조사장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개인적으로는 <laughs> 제가 여기서 무대 인사를 할 줄 몰랐네요. 건너편에 저희 집인데 우리 엄마 못 왔는데 아들은 여기서 일을 하고 있네. <laughs> 자, 무대 인사 시작할까요? 네, 모시겠습니다. 자, 감독님이랑 배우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볼버의 감독 오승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더운 여름날에 리볼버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 영화는 얼굴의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 배우분들의 얼굴에 그 연기의 향연이 펼쳐지는데 그 얼굴들의 작은 미세한 그 떨림과 그 눈빛, 이것들에 대해서 좀 더 주목해서 보시면 더 많은 매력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수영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여러분 덕에 2주차 무대 인사 다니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좋은 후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본부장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날이 꽤 덥던데 이렇게 또 시원한 극장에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는 맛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재밌게 즐겨주시고 리볼버 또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동호 역할을 맡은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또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이렇게 극장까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즐겨주시고 또 재밌으셨다면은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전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재밌게 봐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리볼버에서 정마담 역의 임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더운 여름날 저희에게 소중한 순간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더위 조심하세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창욱 씨 한마디. 네, 잘 살아라. 저희가 저희 사인이 다 담긴, 네, 오면서 저희가 사인을 다 했고요. 이 펼치면 큰 포스터가 됩니다. 포스터와 노트 포스터와 그리고 저희 리볼버 로고가 박혀있는 소주잔을 준비했습니다. 영화 보시면은 소주잔 왜 필요하신지 보시면 아실 거예요. 현금인가요? <laughs> 함께 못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아쉬워하고 또 그런 게 때로 와서 보는 거예요. 예, 아주 좋은 평가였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인사하고 또 다음 저기 또 관으로 또 이동을 해야 돼서요. 인사드리고 저희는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예, 그래요. 이래요. 예, 뭐라도 해야지 일주일에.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유리님.